네, 안녕하세요. 조롱입니다. 네, 오늘은요, 마크 0.12.1 0.12.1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제가 이렇게 저는 핸드폰이 원래 되게 잘 걸려요. 되게 많이 걸리는데요. 제가 뭐 만든 건 아니고요. 이렇게 오늘은요, 만든 거랑 눈사람 만든 거랑 여기 추가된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골렘은 죽이지 마세요. 왜냐면은 철골렘은 네, 이런 식으로 되는데 애가 만약에 철골렘 나중에 막 보면은요, 애가 그 철골렘은 눈사람한테 싸울 때 안 죽어요. 둘이 붙으면 안 돼, 빠져나간다. 빠져나간다. 씨, 뭐야. 진짜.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또 여기 추가된 것들이 있죠. 옷에는 그리고 몬스터가 막 완전히 눈이 맞추면 잡아주거든요. 그리고 또 추가된 거 마그마 큐브랑 가스랑 블레이즈가 생겼죠? 얘가 한번 죽여주고 올려서 가고 너무 잘 헷갈리거든요. 얘는 점프도 이렇게 막 렉, 가스트 가긴 생긴 건 좀 뭔가 좋아하던데. 마그마 큐브도 마그마 마그마 큐브 마그마 마그마 큐브 마그마 마그마 큐브 정말 고마워요. 이제 물약도 생겼죠. 그러면 이번에는 저랑 같이 싸울 거예요. 그러면은 2편에서 만나는 걸로 합시다. 2편에서 기다려보세요. 그러면요, 2편에서.